네, 고생하셨습니다. 근데 잘못 생각했어.
또 뭘?
안녕하세요. 꿀간호사네입니다. 네, 제가 또 여러분, 여러분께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되었네요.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길고 긴 더웠던 여름이 지나고 이제 어느덧 선선한 가을바람이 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께 약속드린 대로 서 있는 자세에서 왼쪽 엉덩이에 근육주사 맞는 아이엠 실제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오늘로써 어쩌면 아이엠, 엉덩이 주사에 관한 모든 내용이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께 다양한 자세에서 위치 선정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렸는데요. 아마 제 영상을 보신 분이라면은 오른쪽, 왼쪽, 그리고 환자가 정방향으로 엎드려 있든 옆으로 누워 있든 서서 있든 그때그때 적용하면서 주사를 잘 놓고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서서 왼쪽 편에 엉덩이 주사 맞는 실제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요. 딱 두 가지 위치 선정만 기억하시면 돼요. 오른쪽 부위일 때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구십 도, 구십 도 각도가 중요하고요. 반대로 왼쪽일 때는 뒤집어서 네, 사선입니다. 이 사선만 기억하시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지금부터 영상 시청할게요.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어요. 상대적으로 살짝 주사 위치가 높은 거 아니냐고 하셨는데 너무 위쪽에서 잡았을 때는 아무래도 위쪽으로 주사 위치가 정해지게 되겠죠. 그러니까 주사 위치를 어느 정도 전상장골극 위치에서 그 환자의 키, 신장에 따라서 또 살집이 분포에 돼 있는 근육이 분포되어 있는 그 정도에 가늠하여서 위치 선정을 해주시는 것도 하나의 센스입니다. 그래서 전상장골극, 저는 이쪽을 위치를 잡아볼게요. 그래서 전상장골극의 꼭 왼쪽일 때는 V예요. 오른쪽일 때 직각 아니고 V로 검지를 먼저 전상장골극 위치 중간에 갖다 대시고 V자로 턱받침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전상장골극 위치에서 V자를 했을 때 엄지와 가까운 이 지점, 요 지점이 주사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쪽에서 주사 놓는 실제 영상 지금 시작할게요. 네, 이제 주사기 준비하셨을 때 그냥 놓지 마시고 반드시 주사기 내 압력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몇 번 왔다 갔다 해주시고요. 자, 구십 도 각도인데 아직도 많은 분들이 헷갈리세요. 구십 도가 자, 바닥과 해서 그렇게 구십 도입니까?
아니면은 아, 약간 이렇게 했을 때는 몇 도예요? 아, 이거는 각이 구십 도 미만이에요. 사십오 도 정도죠. 구십 도라 함은 이 엉덩이가 이렇게 지금 일직선이 아니에요. 요렇게 둥글게 되어 있죠? 둥글게 되어 있다는 것으로 가늠했을 때 구십 도는 약간 세워주셔야 구십 도입니다. 살짝 엉덩이 표면이 요렇게 둥근 것이라는 것을 가늠했을 때, 자, 요렇게 살짝 세워서 들어가는 게 구십 도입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럼 이제 위치 이쪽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위치 선정했으면 이제 알코올솜으로 닦아주시고, 박자 아시죠? 타타타타. 네, 그래서 이제 놓겠습니다. 아, 환자분, 자, 이제 주사 놔드릴게요. 네, 긴장 푸시고요.
네.
타타타타. 네, 한번 피가 나오는지 리거즈 했을 때 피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네, 이제 약물 천천히 주입해 주셨고요. 빠르게 뺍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어요. 이제 진짜 마지막 <laughs> 엉덩이 주사고요. 한번 피가 났는지 볼까요? 어, 깜쪽같이 피 나지 않았고 주사 위치도 괜찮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 저희가 찍어주는 사람 없이 스탠드로 세워서 찍다 보니까 각도가 제대로 잡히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날만 기다리셨을 텐데 정말 죄송하고요. 대신에 저희가 영상 두 번 반복 재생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양해 부탁드릴게요. 연필 잡듯 주사기 잡아주시고요. 박자는 탁탁탁탁. 약물 주입 전에 리거즈를 반드시 해서 피가 나오지 않는 거 확인해 주신 다음에 천천히 약물 주입해 주시고 방향 그대로 알코올솜으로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빠른 버전으로 마지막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 잘 보셨나요? 이제 엉덩이 주사에 관련된 것은 여러분 모두 다 마스터 하신 겁니다. 그러니 이제 엉덩이 주사에 대한 두려움은 없길 바라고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께 꼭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한 가지 있어요. 오늘 나에게 주어진 삶에서 내가 부정적인 감정을 선택하지 않고 긍정적인 감정을 선택함으로써 오늘 나에게 주어진 하루가 긍정적인 감사가 넘치고 채워지는 하루가 되시기를 제가 정말 진심을 다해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꿀간호사네 방문해주시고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날 건데요. 제가 다음 영상을 언제 어떤 내용으로 어떤 시리즈로 이어갈지는 제가 곰곰이 생각하면서 여러분의 댓글을 보고 제가 좀 탄탄하게 계획을 세워보겠습니다.
역시 오랜만에 하니까 와, 말이 되게 버벅거리고 <laughs> 쉽지 않네요. 역시 꾸준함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럼 꾸준히 꿀간호사네 방문해 주시기를 기대하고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